안녕하세요, 투니에요. 기분이 안 좋아서 술 마신 711차에서 그렇게 먹더니 정말 체했네. 저는 이 배터리 없는 거를 안 믿어요. 어제 이모카세는 진짜 꿈이었고 행복했다. 자, 오늘 출근. 내일 원장님 자리가 너무 어두워서 전구 교체. 이제 진짜 웬만한 전기는 다 하는 듯. 딱 안으로 안착해서 불 한번 켜주세요. 그렇게 또 야무지게 저는 또 전구 3개를 깔끔하게 교체하고 밝아졌나, 내일 원장님 발 잘 보이나 확인까지 하고 끝. 저 퇴근할게요. 토요일 5시 강남역. 코 상담한다고 해서 강남 DA 왔는데요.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요? 대기 3시간, 7시까지 공복이라 저는 화가 났고요. 화가 풀리는 방법을 선택해서 왔습니다. 강남 맨노야지. 확실해진 건 내가 기분이 좋아졌다는 거. 밥까지 푸파 한 거 없이 밤이 됐고 녹초. 여기 치킨 먹었다면서 치킨에 소주 먹는 우슬기.
자기가 속이는 걸 또 못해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영아, 나 오늘 소주 한 병 먹은 거 돈 넣었다.
치킨에 소주 먹으러 온 거야? 콜라 먹으러 온 거야? 저는 살 안 찔래. 맨날 날씬하게 사진 찍었던 슬기가 너무 웃겨.
너도 사랑해, 나도 사랑해. 누구랑?
일요일 해장은 각자 하자.